나고야 일 층에 토토로 샵을 한번 가셔야 한다 해서 토토로 샵 먼저 한번 갑니다.
이거 팁을 알려줘야지.
지브리파크 가서 기념품 샵에서 다 사지 못한 아쉬움을 달랠 수 있게 나고야 일 층에 토토로 샵이 있답니다. 여기야. 여기 있네. 미피도 있네.
나 많이는 안 볼게.
여기가 토토로 샵입니다.
그래, 좀 볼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나 이 재질이 좋은데.
이거 산 거지, 큰 거.
응.
사구오공짜리.
이렇게 옆에 있으면 귀엽지 않아?
이것도 귀엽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조그만 것도 있네.
아, 재질이 달라. 같은, 같은 재질 사야 돼.
이 재질이 좋은데, 부드러운 재질이. 원령공주다. 모노노케 히메. 먼지? 먼지 많이 나갔네. 와,
저금통. 완전 매력적이야.
육만 원이야. 육만 육천 원이야.
근데 먹잖아, 이거.
안 되는데?
귀엽다. 귀여워.
옆에 손에 끼고 노는 것 같아. 난 이런 재질이 좋은데 너무 부드럽지 않아? 이게 얼마야? 그러면 오천 넘어야 tax free 될걸? 물어볼까 물어볼까? Tax free minimum price 오천오백 엔 사면은 tax free 해서 십 퍼센트 빼준대. 이게 얼만데?
삼장.
이만 이천 원짜리 사야 되는구나. 그럼 여기서 사. 요거 세 장 사면은 어차피 이거 살 거잖아.
그럼 오빠 한 장 골라.
여기서 나 사서 십 퍼센트 할인 받는 게 낫지. 이거 어제도 이거 거기서 사지 말고 어제 살걸. 그랬으면 바로 그냥 십 퍼센트 할인 받는 건데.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내가 여기 갔는데 얘도 귀엽긴 한데.
얘가 귀엽다. 근데 쓰긴 이게 좋죠. 이거, 이건 이게 불편하잖아.
근데 이게 더 귀엽긴 한데.
그냥 이거 해. 음, 쇼핑백으로 하든가. 이거 해. 이쁜 걸로 해. 아니, tax free.
Is not here.
아, 아, 네, 네, 오케이, 오케이.
Tax
이거 찍어봐. 어.
가서 받아야 돼? 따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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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몇 건 갖고 나왔지?
여기서 오 퍼센트 된다고?
십 퍼센트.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요즘은 tax free를 직접 가서 해야 되나 보네.
근데 내가 디즈니보다 지브리 더 좋아하나 봐.
저기가 귀엽네.
베이비. 우와, 니기다. 아, 귀여워. 주디 다 나갔나 봐.
뭐 하는 거야? 어, 귀엽다. 애기들 사진 찍어주는 그런 거 아니야? 서 있을 수 있어.
야, 되게 클래식 미키마우스 같다.
엘사 여기구나. 엘사 안나.
디즈니랜드보다 더 예쁜 게 많아.
이런 게 비구작이 딱이지.
안 돼, 이거.
이건 사실 내일 구경하러 왔어야 되는데.
아, 그래, 가자, 가자.
타카시마에서 물품을 산 후에 tax free 받으려면 따로 tax free 해주는 지점으로 가야 돼서 지금 그쪽으로 가보는 중입니다. 저희와 함께 면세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저기다. 네, tax refund. 빵 맛있겠다. 맛있는 빵 많이 판다. 빵집 왜 이렇게 커? 와. 여기네, 크리스피. 크리스피 도너츠 옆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ax refund, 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Passport.
Passport pleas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됐습니다.
あ、かわいい。
<laughs> 결제한 카드. 돈을 돌려주는 건가? 나도 이건 처음 해봐갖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ですね。
아,
えっと、手数料いってんごごパーセントいただいて、こちらをお返ししています。
아, 오케이.
How do you gonna get refund cash or credit card?
이걸로 받을래? 이걸로 받을래? 현금? 야, 아, 오케이, 오케이.
Cash. かしこまりま した。こちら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이게 작은 돈 같지만 열 배잖아요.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그러니까 얘네가 일 점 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를 가져간대. 그래도 돈 주는 게 어디야? 면세를 무사히 마쳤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그 산 상점에서 십 퍼센트를 tax free 하고 결제를 했는데 이제는 다 결제한 다음에 여기 tax refund 지점에 가서 신청을 합니다. 신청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자기네들이 일 점 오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떼고 준대요. 육천 원 정도 돌려받아야 되는데 일 점 오오 퍼센트 떼고 사백구십오 엔을 받았습니다. 받을 때 카드로 돌려받을 건지 아니면 현금으로 돌려받을 건지 선택하는 거여서 저희는 우선 현금으로 돌려받았습니다. 옛날에 돈키호테하고 빅카메라 살 때는 그 자리에서 해줬는데 내가 백화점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동전지갑이야?
그러네, 귀엽네. 육천 원 나쁘지 않네.
되게 귀엽다, 이거.
하나씩 살래?
이거? 이거?
아, 달라.
아, 팬더 오니기리.
어, 이거 귀엽다.
요거?
어, 이거 귀엽다.
팬더가 좀 무난한가? 원숭이 있네. 이거 봐. 알락꼬리 원숭이.
그것도 귀엽다.
코끼리.
어, 코끼리 귀엽다.
무난한 팬더 아니면은 귀엽긴 하네 이거.
그래, 팬더 해, 팬더.
얘.
코끼리 더 귀여워.
어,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몇 층을 가봐야 되는 거야? 여기는 저거 없네? 장어밥이 여긴 없네? 저쪽 위에는 그림 있었는데 안 보이네. 이거 아니면 이거. 둘 다 먹어야 돼.
사람, 사람 없는데.
된장 돈가스 아니면 히츠마부시. 여기 이 번도 있네. 이거는 그냥 카레. 하야시 라이스. 이거 그냥 커리야. 이게 저거야. 미소 돈가스. 이것도 미소 돈가스.
줄 서 있고.
양배추 많이 주는 거. 아, 쭉 가봐. 되게 많으니까. 근데 장어도 먹, 먹어야 되잖아. 아, 장어가 여기도 있고 끝에도 있어. 장어.
ここで食べずに。
서 있어. 저기 갔다 올게. 엄청 넓네. 짐 빠졌어. 갔다가 위로 올라갔는데 일로 다시 들어오는 길을 찾으려는데 못 찾았어. 저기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왔던 길로
여기 사람 너무 많아. 현금 안 된대잖아. Sorry, no credit card. 이게 얼만데? 이게 하나에 사만 원인데. 갔다 와?
잘 안 쓰고.
아, 그럼 이걸로 하든가. 스이카 되네.
돼?
어.
그걸로 주면 가능한데? 물어보자.
되는 것 같은데? 애플페이 되네. 카드만 안 되고 애플페이하고 되네. 이거 되잖아, 이거. 스이카. 다 저거만 먹어. 사람들 장어덮밥 먹는다고. 다른 거 안 먹는다고. 여기는 사람들 다 장어덮밥만 먹네. 그리고 여기는 credit card 결제가 안 된답니다. 결제가 되는 건 이렇게. 고라쿠야? 고라쿠? 요거 하나 먹는다고? 이게 뭐 월요일부터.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어,
저, 저, 잠시 후에.
아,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あ、いや、
찍었어.
The payment is only cash.
オンリーキッシュ。
아, 아이씨 카드.
あ、あの、アイシーカード、スイカ payment できますか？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이게 히츠마부시 대 히츠마부시 소 미소 돈가스? 아, 오케이. 一つください。ヒツマブシラジラジ一つください。うん、オッケー。
맥주?
あ、あ生ビール生ビール。
生中でいい？中と大とあるけど。大中。
네. あ、うん。
中でいい。
一つくださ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나, 나 오빠 없으면 못 올 것 같은데.
맥주. 아, 엄청 시원해. 먹어봐. 아, 시원하다. 시원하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이게 돼요?
아, 뒤에 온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 등분으로 잘라서 한 번은 그냥 먹고 하나는 비벼 먹고.
응. 이것도 그렇게 먹는 거야?
응. 오, 히츠마부시 미소가스 보여줄게.
나누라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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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김 부셔갖고 이렇게. 음, 난 장어를 <laughs> 기름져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해줄게. 너 많이 먹어. 비린내 확 난다. <laughs> 사분의 일은 그냥 먹고 본연의 맛을 먹고, 그 다음 사분의 일은 김 비벼 먹고, 그 다음 물 넣어서 따뜻하게 먹고. 음, 먹어봐. 아, 냄새가 내 스타일이 아닌데. 그 다음에 요거 올려서 먹고, 이렇게 맨 처음에 그냥 본연의 맛에.
그냥 같이 먹자.
어. 어때? 아, 냄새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나는 좋아해.
아, 그래?
맛있어. 맛있어.
내가 이 껍질이 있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갖고.
맛있지 않아?
음, 생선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무리 비싼 거라도 아, 몸에 좋다 해도 난 생선이랑 안 맞아. 비림을 못 참겠어.
맛있는데?
맛있지. 비싸잖아. 이거 구천구백 원이고 이거 삼만 육천 원이야. <laughs> 네 배 가격이야.
한 입만 더 먹어봐.
그 다음에 이제 또 반 덜어서 김하고 요거 와사비 넣어서 먹고.
물로 먹는 건 뭐야?
이거 넣고 물을 넣어 먹나? 내가 그거 알려줄게.
음, 물 넣어놓고 먹는 건 안 먹을래.
아, 비릴 것 같아서?
응.
근데 그렇게 많이 먹어?
장어가 두 마리가 들어가는 건가?
봐봐. 히츠마부시 밖에 덜어 고유의 맛을 한번 즐기고 나머지 사분의 일을 덜어 제공된 실파와 깻잎, 김가루, 와사비를 넣어서 비벼 먹고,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동일하게 세팅한 후에 오차츠케 뜨거운 물을 넣어서 먹고, 네 번째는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방법으로 그냥 먹고.
응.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어, 실파 다 넣어.
이걸 다 조금씩 넣으라고?
실파, 실파 다 넣고 와사비 좀 넣고 그 다음에 김가루 뿌려서 먹고,
얘는 어떻게 먹어? 와사비를 조금 찍어 먹는 거야.
세 번째는 요거 좀 부어서 먹고. 맛있어?
응. 난 파 들어간 게 맛있는 것 같아.
음, 진댕 미소 돈가스가 아니라 그러지 별로 안 짜.
안 짜?
그 된장 맛이 안 나.
응, 내일 먹자. 음, 난 파 들어간 게 맛있다.
아, 먹어볼까?
응.
비린 냄새 많이 나는데. <laughs>
<laughs> 실파 더 달라고 하면 안 돼.
달라고 해. 물고기의 이 비린 맛이 입안을 감도는 게 난 별로다.
나 아까 석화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몸에 좋은 걸 다 못 먹어.
스미마센. 아, 이것도 그냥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제 나 혼자 다 먹어? 나 물은 안 넣어 먹고 싶어.
응, 먹지 마. 아니면 조금만 해봐. 한 숟갈만.
이거 조금만.
파 넣고 와사비 좀 넣고 물 조금만 넣고. 맛있을 수도 있어. 맛있대 사람들이.
이렇게 얼만큼 넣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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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음, 이건 아니야.
뜨거운 물 붓는 건 아니야?
응. 오빠가 이거 좋아하겠다.
비리지?
안 비려. 그냥 숭늉 같아.
아, 물고기에 묻는 건 안 비리다고?
이거 언제째 했어? 나쁘지 않지? 또 넣어 먹으니까 또 이것도 맛있네. 아우, 배불러.
요것만 와사비랑 올려서 먹어.
다 먹어야지.
유명한 집 가서 먹으면 또 다를라.
먹어볼래?
감기 먹을게.
이거 내가 다 먹어야지.
완뚝했네.
다 먹었다.
대단하다. 아이씨카도.
はい、ありがと う。
어, 됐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장어 인형이야.
그렇네.
저희는 느끼함을 이기지 못하고 나오자마자 지금 사카에 있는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콜라?
이게 더 비같.
여기 지금 위장에서 장어가 뛰어놀고 있어요.
아, 맛있는데 너무 많이 먹었어. 느끼해서 그런 것 같아. 맛은 있는데.
저는 지금 입안에서 장어의 비린 맛이 너무 싫어서 이거 뭐야, 애플파이, 베이컨 포테토 파이 시켜봤어요. 이거는 커피, 콜라, 오레오. 방금 우리 비싼 밥 먹은 사람 맞음?
아, 나 너무 많이 먹었어.
아우, 느끼해. 아, 내가 이 비린 맛을 너무 못 먹어서. 엄마 먼저 먹어볼까?
뭘 먼저 먹든 두 개 다 오빠 거야.
너 안 먹어?
나 안 먹어.
한 입도 안 먹어봐?
아, 못 먹어, 못 먹어.
이게 베이컨 포테이토 파이.
이게 뭐지?
우와, 이거 뭐야? 하나 더 준 거야? 지퍼를?
응.
오, 짠. 무슨 맛이지? 보여줘 한번. 어. 육천육백 원짜리야.
귀여워서 샀음.
이게 아이, 핸즈에서 파는 건데 동전 지갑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요건 내 거.
내게 더 예쁘지. 딸기, 딸기.
하나 더 넣어준 거 아니야? 지퍼를?
그냥 포장 방법인가? 굳이?
무슨 얘기냐면 이게 포장지인데 여기 지퍼가 달려있어 이렇게.
짧어.
굳이 지퍼를 여기다 쓸 이유가 있을까? 응, 뒤에 지퍼. 신기하다. 이거 너무 과소비 아니야?
그니까. 그래, 이거, 이거 뭐 지퍼 그냥 포장이래.
너무 아깝다. 내 것도 뜯어볼까? 이렇게. 마감도 괜찮은데 안에? 이거 파이 맛없다. 그러면 이제 애플파이 먹어봐야지. 애플파이가 천사백 원밖에 안 하네. 근데 베이컨 포테이토 파이가 이천 원이네. 음, 사과파이. 야, 그냥 입이 마비된 것 같은데? <laughs> 뭘 먹어도.
약간 여기 뭐 마약을 넣은 것 같아. 그지?
원래 애플파이 맛있는데?
이상하지?
맛이 안 나. 너 좋아하잖아. 먹, 먹으라고.
아, 못 먹겠어.
먹어야 그 비리쌈이 없어져.
아, 내가 조금 먹어.
음, 맛있다. 오레오는 가격이 삼천구백 원. 우리가 유명한 히츠마부시 집에 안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닌가?
비비안에스트도 손수건 사야 되는.
누가 옛날 후쿠오카 때부터 얘기하지 않았어?
응, 나 사고 싶은데, 이거.
제일 맛있네. 이제 좀 내려가는 것 같아. 다 먹어. 나 많이 먹었어.
나 못 먹어.
왜? 아, 내려가는 것 같아.
들어갈 공간이 없어.
아, 느끼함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 아, 이거 남았어. 두 개나 남았어. 베이컨 포테토 맛이 없어. 사실 조합이 맛이 없을 수 있는 조합이 아, 아닌데 약간 향신료 냄새가 나.
이거 오뎅 냄새 나는데?
베이컨하고 감자 파이인데 약간 좀 내려갔지? 이게 밀어내기 한 판이야. 장어 세 조각 먹은 것 같았는데 세 조각도 너무 느끼했어. 기름기를 쫙 빼고 바삭하게 구우면 안 되나?
기름이 많아갖고 내가 혼미했었나?
다른 데 맛있을까?
아, 근데 장어가 아무리 맛있게 해도 그 맛이 그 맛이야.
그래, 이 집도 줄 서서 먹는 집이었잖아. 그 집이 사람들이 다 장어덮밥만 먹었어. 그지? 한마디 해줄래? 장어덮밥에 대해서?
장어덮밥은 장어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랑 가가지고 먹어야 돼. 장어를 못 먹는 사람이랑 가서 먹으면은 먹는 사람이 그거 먹다가 느끼해 죽어버릴 것 같아. 나는 왜 그렇게 먹고 나와서 어질어질한가 했어.
느끼해서 그래. 여기 장어가 좀 느끼했어. 여기 사카에 맥도날드 바로 옆에 여기 돈키호테 있습니다. 돈키호테는 어차피 촬영이 안 돼서 오늘은 여기서 끝. 빠염. 뭐뭐 있나 한번 쑥 둘러볼까? 와, 이거 나올까? 이거 이거 안 나오지? 나올 것 같은 게 뭐가 있을까? 이게 나온다고?
누르면 나오지 않나?
해봐! 이백 엔.
너무 무거워서 안 되나? 그쵸?
내가 해볼까? 그럼 뭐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어? 한 개만 더 눌러?
안 될 것 같아. 해봐!
어? 뭐야? 하나 더 되는 거 아니야?
이어서 해.
너무 끝 말고 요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몰라.
머리를 눌러볼까?
응.
왜 이렇게 안 가? 에이, 안 내려가, 안 내려가네.
얘가 안 내려가네.
꼬리 한 번만 하고 안 되면 말아야지.
조금만 이쪽으로.
아까가 잘 잡은 거네. 안 나올 것 같아. 나와? 택도 없지? 어? 안 잡다. 여기 너무 안 되는데? 너무 안 잡는데? 버스 카드를 한번 사용해 보겠어.
아, 여기 너무 안 되는데? 아, 너무 안 잡는데? 와. 와. 나 이거 여기에 이만 엔 들어있었는데 다 썼네. 이천 엔.
너무 슬퍼.
여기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아, 하나도 안 나온다, 여기. 안 집어, 집게가. 가자. 가자. 여기 너무 안 나오네. 너무 안 잡네.